마블을 영화로 즐기고 시간 순서대로 이제 팔로우 해주신 분과 함께 퀴즈 대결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퉁이 책방입니다. 마블 대결을 하러 송파의 한 카페에 왔는데요. 어, 마블 신동이라고 불리는 분을 제가 섭외를 했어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께 그 전에 조금 고백을 하고 갈 일이 있어요. 마블을 글로 배우려고 했더니 아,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왔어요. 그냥 공부 별로 안 하고 잘 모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과사전을 읽으면서 느낀 건 뭐냐면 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 마블의 세계관이라는 것이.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아, 마블 영화를 한번 다 챙겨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한국 분들이 마블이라는 그 새로운 세계관에 열광을 하는지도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캐릭터들 중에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많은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어떤 어, 동료를 아끼는 마음이라든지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을 아끼는 마음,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인간적이었던 것 같고 재미있는 요소들이 곳곳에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마블 신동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현재 중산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김태욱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한국 나이로 몇 살이죠?
열일곱 살이죠, 올해.
열일곱 살. 사실 이 마블 시리즈가 나온 지는 꽤나 오래됐어요. 언제부터 그럼 마블을 본 거예요?
이천팔 년이죠, 아이언맨 일.
어, 그때가 몇 살이었죠?
제 기억으로 하면 여섯 살, 일곱 살이었던 것 같아요.
한글을 읽을 수가 있나요?
어, 내용은 이해를 잘 못했는데 그 아이언맨의 약간 액션 씬 같은 거를 좀 보고 많이 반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여섯 살 꼬마의 감성부터 이렇게 성인들의 감성까지 아우를 수 있는 게 바로 마블 영화의 매력이 아니었나 싶어요. 마블을 좋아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마블을 보기 전에 해리포터라는 소설을 읽었었어요.
네.
읽었었는데 좀 그, 그거만의 세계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유니버스라고 하는.
네.
그걸 좀 빠져가지고 아 이런 유니버스 세계관을 공유하는 영화가 참 재밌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었는데 열한 살, 열두 살 때부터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마블 유니버스를 접하면서 아 여기 세계관도 해리포터만큼이나 재밌네 하고 그때부터 빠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요. 그 해리포터에서 나오는 세계관하고 마블 세계관은 조금 다르죠. 해리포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법사들의 세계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거라면 마블 같은 경우는 우주나 과학 이런 것들이 기반이 돼서 얘기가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마블의 진입 장벽이 너무 높다 보니까 한 번 놓치니까 계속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쌓아놓고 보지 못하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마블 매니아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게 되었는데요. 여태까지 그러면은 본 마블 시리즈가 총 몇 편이에요? 다 보신 거예요?
오히려 안 본 거를 센 게 빠를 텐데 네, 안 본 게 인크레더블 헐크랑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원, 투를 제가 못 봤어요.
어, 네. 아, 그것도 마블이었군요.
어, 네,
저는 몰랐어요. 어, 다 보셨, 제가 알고 있기로는 스물한 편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거 세 개만 빼면 열여덟 편을 모두 다 보신, 어, 아, 대단하십니다.
네네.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나온 히어로물들이 있잖아요. 배트맨, 슈퍼맨, 인크레더블.
음,
그런 히어로들과 마블 히어로가 갖는 차이점이 있다면 왜 마블 히어로, 히어로들이 더 매력적인지 그 매력의 비결에 대해서도 궁금한데요.
음. 좀 더 현실적이죠. 되게 영웅들이 좀 감정 라인을 잘 그려내는 것 같아요.
음,
좀 고뇌하고 내가 왜 이거를 해야 되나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좀 인물들이 입처, 입체적으로 좀 그려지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 네. 음, 음, 음. 아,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기억에 나는 거는 그 캡틴 아메리카가 병약한 남자였죠.
네네.
그쵸? 스파이더맨이 학교에서 왕따 비슷하게 당하는 그러한 십 대 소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들도 히어로가 돼서 세계를 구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샀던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마블에서 그렇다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
저는 일단 아이언맨을 제일 좋아하는데 좀 돈이 많다거나 뭐 잘생겼다, 뭐 슈트가 멋있다 이런 것보다는 좀 처음에 아이언맨 원 때는 좀 밥맛이었죠, 솔직히.
네, 네.
좀 바람둥이고 좀 돈 많은 돈 많이 밝히고 바람둥이에다가 잘난 척도 심하고 그래서 좀 별로 쟤 왜 저러냐 싶을 정도로 비호감 캐릭터였는데 아이언맨 쓰리가 분기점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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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니 스타크가 아니라 이제부터 나는 아이언맨으로 살겠다라는 결심을 할 때 했을 때부터 아 이제 영웅으로서 살겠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그때부터 아이언맨이 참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뮤턴트는 아닌 거죠?
그쵸, 일반 인간인데 이제 기계의 몸을 빌려서.
아, 어, 맞아. 기계로서 이렇게 어떤 초인적인 능력을 갖게 되는 설정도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캡틴 아메리카가 더 좋은 어, 느낌인데 사실 영화를 못 봐가지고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러스트가 되어 있었을 때는 조금 훈훈했어요.
음.
그래서 <laughs> 이제 어, 제가 어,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하고 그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그 백과사전에 그를 스쳐 지나간 여성분들이 쭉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데 굉장히 많더라고요.
화려하죠.
<laughs> 네, 화려하고 그쵸?
근데 잘생기고 돈 많고.
네, 잘생기고 돈 많고 그쵸? 그런 인물로서 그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해서 여쭤보는 건데 아이언맨은 어쩌다가 아머를 입게 된 거죠?
어, 영화를 먼저 따져보면은 무기를 시험하러 위험 지역을 분- 방문한 일이 있었는데 근데 테러 단체한테 좀 납치가 돼가지고 동굴에 갇힌 채 테러 단체가들이 이제 무기를 만들어라라는 의를 강제 의뢰를 했었는데 그때 무기를 만드는 척하면서 고, 고물 같은 거를 합금을 시켜가지고 마크 원이죠.
네. 음, 음,
마크 원이라는 슈트를 처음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시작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수트를 입으면 어떤 힘이, 힘을 갖게 되나요?
힘이랄 건 없고 약간 인질 상태에서 급하게 탈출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간단한 비행 능력하고 무기들도 별로 없어요.
네. 어,
그냥 화염방사기랑 간단한 비행 능력 이 정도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최고의 그 영웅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해요?
포기하지 않는 거?
음,
좀 아이언맨 투 같은 데를 보면은 이제 팔라듐이라는 좀 중독성 원소에 점점 중독이 돼서 죽어가는 모습이 나오는데 보통 사람들이라면 아 이제 안 될 것 같아 하면서 포기하고 죽음을 기다릴 수도 있었는데 죽음 직전까지 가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슈트를 개발하면서 팔라듐을 대체할 원소를 찾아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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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마 아이언맨이 최고의 영웅으로 갈 수 있지 않았나 싶은 원동력이기도 해요.
음. 어떤 그런 끈기라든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집념 이런 것들이 아이언맨의 성공 요소였다라고 어, 말해 주셨습니다. 자, 자신이 만약에 뮤턴트라면, 아이언맨은 인간이었지만 어쨌든 자신이 만약 뮤턴트라면 갖고 싶은 초능력이 무엇이 있을까요?
스칼렛 위치의 그런 염력?
스칼렛 위치는 제가 백과사전에서 본 결과 현실 조작 능력이 있다고.
네. 어, 영화에서는 스칼렛 위치가 첫 등장이 에이지 오브 울트론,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었는데 <laughs> 그때 이제 퀵실버랑 같이 남매 사이로 나오죠.
오, 그런 것까지 다 기억하세요? 어, 어, 아, 네, 네,
엑스맨에 있다가 이제 어벤져스 넘어온 첫 번째 케이스인데 남매였는데 이제 울트론에게 잘못된 사상을 주입돼가지고 인간을 이제 멸종시키고 새로운 생물체를 등장시키려고 했는데 이제 자신의 신념과 울트론의 신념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 이제 울트론을 막으려고 노력을 하죠.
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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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내가 뮤턴트라면 갖고 싶은 초능력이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까지 스케일이 크게 생각은 못했고 그냥 음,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laughs> 초능력이나 아니면 삼십 분만 자도 여덟 시간을 잔 것 같은 그런 초능력을 갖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시빌워에서 초능력 등록제도 이거 맞나요? 초인 등록제도인가?
네.
네, 토- 초인 등록제를 국가적 차원에서 시행, 시행하려고 했었는데 그 아이언맨과 그때 캡틴 아메리카가 대결하게 되면서 시빌워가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이때 저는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아니 두 명의 그 어, 어떤 선을 대표하는 히어로들도 싸울 수 있구나. 그러면서 아 이게 마블 영화의 어떤 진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만약에 태용님이 이 둘 중에 한쪽을 지지를 하면 어떤 캐릭터를 지지했을 건지. 지지를 했던 건 아이언맨이었고 음, 반대를 했던 건 캡틴 아메리카였던 것 같아요. 만약에 본인이었으면 어떤 편을 선택을 했을지.
저는 당연히 초인 등록 제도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 영화를 보면서.
어,
물론 아이언맨이 그 초인 등록 제도를 처음에 자유분방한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찬성했던 이유가 거기서 약간 강연 같은 걸 마치고 뒤로 나오면서 어벤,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인데 울트론과의 전투 과정에서 스- 그 희생된 일반 시민의 어머니를 만나게 되죠.
음, 음,
그러면서 그걸 보고 많은 걸 느끼게 돼요, 아이언맨이.
음, 음,
이제 아, 내가 꼭 옳은 것만을 추구하는 건 아니구나 이러면서 그게 계기로 이제 초인 등록 제도를 찬성하게 되는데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왜냐면은 초인이 히어로라는 거는 급하 예, 급하게 아무 때나 만약에 진짜 갑자기 울트론이 쳐들어와도 당장 뛰어가서 싸울 수 있어야 되는데 유엔 허가받고 기다리고 뭐 배치 박 배치 발령받고 이런 거는 너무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음, 음. 음, 어, 맞아요. 약간 감시 체제 같기도 하고요. 그쵸?
네네.
어, 물론 이러한 제도를 등장시키게 한 그런 어떤 법적인 어, 제도 장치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도 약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도 저는 캡틴 아메리카가 더 좋기도 했었어요. 아이언맨보다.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누가 이기죠?
이긴다기보다는 솔직히 좀 처음에는 캡틴, 캡틴 아메리카의 의견은 상당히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마지막에 제 개인적인 의견은 좀 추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마지막에는 결국 공항 유명한 공항 전투씬이 있잖아요.
아, 왜, 왜죠? 어, 몰라요.
되게 독일 <laughs> 독일 어느 공항에서 아이언맨 팀과 팀 캡틴 아메리카로 이제 맞붙게 되는데 사실 그 캡틴 아메리카가 버키 자기 친구 버키 반즈 있잖아요.
음.
윈터 솔저.
어, 맞아요. 예, 그 소년 따라다니는 애 캡틴.
그 네. 걔를 지키려고 이제 공항 어벤져스를 다 적으로 돌리면서까지 이렇게 계속 싸워가면서 결국 탈출을 해요.
음, 음,
탈출해서 이제 윈터 솔저가 세뇌를 당한 상태에서 그 세뇌를 풀려고 그 잠들어 있던 시베리아로 가죠.
음,
윈터 솔저가 잠들어 있었던.
음, 네.
근데 아이언맨이 그걸 이제 위치 추적을 통해서 쫓아가는데 거기서 이제 아이언맨의 어머니를 죽인 암살자가 윈터 솔저 버키 반즈라는 게 갑자기 밝혀져 갔는데, 네.
아, 아, 진짜?
근데 그 상태에서 아이언맨이 되게 유명한 명대사를 하나 하죠.
아, 음,
캡틴 아메리카를 약간 제발 아니라는 아니라고 말해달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알고 있었냐라고 했는데 캡틴 아메리카가 담담하게 알고 있었다라고 해서 아이언맨이 그때 상당히 분노를 해서 결국 이 대일 전투가 벌어지게 되죠, 거기서.
음, 아, 알고 있었다. 아, 그쵸. 아, 아, 그런 또 히스토리가 있었네요. 저는 그 윈터솔저가 버키랑 같은 동일 인물이라는 거는 책을 통해서 <laughs> 알긴 알았었는데 또 그런 또 명장면은 백과사전에서 나와 있진 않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상당히 그 장면을 보고 캡틴 아메리카가 좀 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게요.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의 같은 동료의 어머니를 죽인 나쁜 놈을 계속 감싸고.
그렇죠. 친구라는 이유로.
그쵸. 다음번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이 백과사전 계속 읽으면서 뭐가 좀 웃겼냐면 마블 히어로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저 그게 너무 재밌기도 한데 죽어도 이제 걱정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무리 영화에서 누가 죽었어 그러면 아, 또 살리겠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아이언맨이 죽죠, 엔드게임에서.
그쵸.
음, 그때도 이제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나올 거라고 생각하나요?
불가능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다시 살릴 수가 아예 없나요?
왜냐면은 일단 배우 계약 문제가 있고 일단 계약이 완전히 <laughs> 해지가 됐기 때문에 다시 나오기 몸값이 너무 천문학적으로 비싸서 나오긴 힘들 것 같고요.
아, 아, 네.
그리고 사실 퇴장시켜야죠. 이제 아름다운 퇴장이니까.
아, 네. 아, 그쵸.
그렇
친구들하고 엔드게임을 보러 갔었는데 그때 마지막 전투가 다 끝나고 아마 장례식장에서 친구들하고 눈물콧물 다 쏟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눈물 콧물 쏟았어요?
예.
울었어요?
자, 울컥하더라고요. 십일 년 동안 봐왔던 히어로인데.
아, 이렇게 또 남자를 울리는 영화였습니다.
스파이더맨 이번에 새로 나온 영화 있잖아요.
네, 홍콩?
파프롬, 아, 파프롬.
아, 아, 팝콘.
거, 그 트레일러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아예 대놓고 언급이 나와요. 사실은 세상은 새로운 아이언맨을 필요로 한다고 아이언맨을 늘 그리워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 언급까지 나온 거 보면 이제 토니 스타크는 이제 죽은 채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아마 이대 아이언맨이 등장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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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말고, 음, 네. 아, 어, 이대 아이언맨을 그러면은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배우가 있나요?
저는 아마도 지금 개연성을 보자면은 내가 네 명의 후보가 있죠, 사실은.
네. 어, 누구, 누구, 누구죠?
이번 일단 이번에 엔드게임에서 등장한 딸 모건 스타크가 있는데 사실 너무 어리죠, 아직은.
음,
너무 어려서 이건 좀 사실 현실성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엔드게임이 사실 페퍼 포츠, 그러니까 토니 스타크의 아내가 되게 레스큐 수트를 입고 되게 멋있게 싸웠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이제 가장 강력한 두 명의 후보가 첫 번째는 그 아이언맨 쓰리 혹시 보셨나요?
어, 네. 아니요?
<laughs> 아이언맨 쓰리에 보면은 아이언맨이 <laughs> 마크 사십이라는 새로운 수트를 입고 비행을 하다 입고 좀 전투를 하다가 기기의 결함 같은 걸로 불시착을 해요.
방금 무슨 일? 아, 네네. 네, 네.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도와준 꼬마가 한 명 나오는데 갑자기 그 꼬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배우 뭐 자막으로 <laughs> 넣어주실 거라 믿고 그 꼬마 배우가 지금 스파이더맨 홈, 그의 톰 홀랜드랑 거의 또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네네네네. 아, 네네.
그래가지고 아마 이대 아이언맨, 왜냐면 그 꼬마가 마크 사십이를 수리도 해주고 이제 그 정도의 공학 지식이 되게 뛰어난 천재 천재 아이였고 아이언맨 쓰리에서 아마 그 아이한테 도와줘서 고맙다는 의미로 토니 스타크가 차고에 멋지게 공학실을 하나 차려주고 떠났거든요.
네. 아, 음.
자기 돈으로.
어, 어, 역시 부자는 다르네요.
그래서 <laughs> 네. 아마 거기서 막 지식을 쌓고 연구하다 보면은 이대 아이언맨으로 딴 하고 등장해도 개연성이 어색하진 않겠다 싶고 이 제가 또 하나 생각하는 건 뒤에 이제 또 판권 얘기도 할 거지만 이제 스파이더맨 계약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맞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 아, 네, 네.
톰 홀랜드의 계약이.
아, 네.
그래서 아마 판권이 다 소니 쪽으로 넘어가 버리거나 그러면은 아마 톰 홀랜드를 톰 홀랜드가 이제 아이언맨 애제자이자 거의 양아들로 아꼈으니까.
음, 음, 네.
그리고 이번 트레일러에 스파이더맨이 아이언맨이 썼던 장비를 다루는 모습이 나와요.
네.
아마 이게 이대 아이언맨으로 선- 낙점되기 위한 좀 떡밥?
아,
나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스파이더맨이면서 아이언맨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스파이더맨을 포기하고 아이언맨을 계승하기로 선택을 하는 거죠.
아, 그럼 또 다른 스파이더맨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거는 이제 뒤에 판권 얘기해서
판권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게 안 그래도 저도 여러 군데서 주워 들은 게 좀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배트맨을 좋아하는데 마블 히어로 중에 배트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슬픈 거예요.
이제 배트맨은 디씨 코믹스라고 아예 다른 유니버스니까 등장하기 좀 어렵죠, 사실.
네. 예, 예, 예. 네, 그쵸. 그래요? 근데 제가 읽어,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원래 마블 히어로들하고 같이 이제 나오려고 하다가 뭐가 잘 안 됐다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계약 문제가 미국 같은 경우는 고소하고 소송이 워낙 잦기 때문에 좀 어렵죠, 사실은.
예, 예. 맞아. 예. 예.
한 번 소송에 휘말리면 한 일, 이 년은 못 나온다 보셔야 돼요.
아, 아, 그렇구나.
저 때는 저 어렸을 때는 그 다크나이트가 완전 인기가 많았는데 마블 히어로들이 훨씬 더 이제는 어, 인지도가 높고 인기가 많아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음.
개인적으로 그 배트맨을 연기했던 크리스찬 베일, 예, 저 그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맞아. 네네.
아, 아쉬워요.
음.
그분도 히어로 중에 하나를 택, 나오실 수 있었는데 배트맨으로 이미 나왔기 때문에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이 이미 있으니까.
예, 맞아요. 이미지가 너무 강해가지고, 그쵸?
그쵸.
아, 그래, 그 판권 얘기 다시 예, 돌아와서.
십 년씩 십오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은 마블이 이렇게 커, 크진 않았고 거의 부도 직전까지 갔던 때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때 판권을 막 팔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소니가 이제 스파이더맨을 가져갔었는데 소니가 한 이 년 동안 영화를 만들지 제작을 시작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뭐 딴, 딴 영화를 되게 열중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마블이 약간 마블이 이중 계약처럼 애매하게 돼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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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둘 다 영화 시작을 안 했으니까 마블이 어 그럼 내 거 아닌가 이러면서 또 소송을 시작하고 소니에서는 또 이제 아 우리 영화 만들라 했는데 왜 너네가 가져가 이런 식으로 하고 엠지엠은 또 아니 우리가 인수는 또 왜 너네가 가져가 이런 식으로 예, 엄청 꼬였었는데 결국은 소니가
아, 음, 상당히 복잡하네요. 네. 음, 음, 그렇군요. 아, 판권 문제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더군다나 미국은 정말 소송이 많더라고요. 뭐, 보통 사람들도 그냥 뻑하면 소송하고 뭐 난리던데 그런 또 복잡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빌런 중에 조금 짠했던 캐릭터가 있는지가 궁금해요.
되게 매력적인 빌런은 있었어요.
아, 네.
이번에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메인 빌런이죠, 타노스.
음,
참 마블 빌런 중에서 이렇게 철학적이었던 애가 있었나 싶었을 정도로 좀 그랬던 빌런이어서 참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보니까 빌런들이 다 자기들만의 사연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너무 빰 하고 나오면은 개연성이 없으니까.
네, 맞아요. 개연성이 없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마블 영화의 어떤 그 매력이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개인적으로 마블 연출적인 요소 중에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지 그런 것이 있다면은 뭐였는지 궁금해요.
어, 조금 좀 연출이 꼬인 장면이 몇 번 있어요.
아, 음, 네.
웬만해서 눈치를 못 챌 정도?
저는 영화를 안 봐가지고, 네, 연출적으로 뭐가 아쉬운지 잘 모르, 모르겠어요.
<laughs>
좀 배우들이 좀 젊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로다주가 <laughs> 나이를 드셔가지고. 어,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마블이 한국에서도 이렇게 호응을 얻게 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권성징악.
어, 네, 그쵸.
이게 제일 첫 번째 요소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킬링 타임용이잖아요.
음,
정말 시간 보낼 때 한 세 시간 붕 떴는데 할 거 없으면 보고.
예, 예, 예. 아, 네,
물론 지금은 진입장벽이 좀 있지만은 초반부만 해도 진입장벽이 아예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일반 히어로 무비처럼 디씨나 그런 것처럼 막 단순하지 않고 좀 되게 복잡하고 철학적이고 인물 간의 심리 묘사 아니면 뭐 떡밥 같은 거 좀 많아서 복선 이런 게 많아서 그것만의 매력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어, 음, 음, 맞아요. 예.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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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래곤볼 혹시 본 적 있, 뭔지 알아요?
제목은 들어봤는데 보지 못했어요.
아, <laughs> 역시 우리 때는 약간 그런 우주 얘기가 그 드래곤볼에 많이 나와 있었었거든요.
<laughs> 음,
근데 저도 드래곤볼도 보지도 않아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아, 그래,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이 마블을 백과사전으로 보면서 느낀 게 드래곤볼의 우주 세계와 비슷할 수도 있겠다. 근데 단지 마블은 이제 과학적인 근거를 어, 근거로 이렇게 서포트를 했다면 드래곤볼 같은 경우는 뭐 에너지, 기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에네르기라고 혹시 들어본 적은 있어요? 에네르기?
그 무슨 약간 장풍? 무슨
맞아요. 예. 에너지에서 나온 건 혹시 알아요?
아니요.
몰랐어요.
<laughs>
에네르기가 에너지입니다. 저희는 막 에, 에네르기 쏘고 놀았거든요.
어,
그, 그쵸, 서 피디님? <laughs> 네. 민망합니다. 자, 어, 다음, 다음 질문입니다. 만약에 영화 감독이 되어 마블 캐릭터 중에 몇 명을 한국 배우로 캐스팅할 수 있다면 어떤 배우를 캐스팅하고 싶은지.
저는 친구들하고 많이 이런 걸 얘기를 했었는데 재미 삼아서 아마 저는 이병헌 이병헌 씨가 좀 돈 많고 바람기도 있으면서 좀 농담도 툭툭 던지고 이병헌 씨가 아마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아, 네네네. 네, 그쵸. 그래요. 저도 그 생각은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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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아, 요거는요, 제가 마무리할 때, 어, 한번 여쭤볼 질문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제가 마포자잖아요. 저를 위해서 영화 시리즈 하나를 추천을 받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마지막으로 돌리고, 저희는 지금부터 이제 퀴즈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준비되셨나요?
됐습니다.
알겠습니다.